자, rpm 63쪽 보겠습니다. 방정식을 풀으라. 자, 지수에 로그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양쪽에 로그를 다 씌워줄 겁니다. 100x 세제곱이니까 왜 안 나와? 자, 뭐합니까? 양쪽에 로그를 씌워주는데 근거는 얘랑 밑을 똑같이 맞춰줍니다. 자, 그럼 얘가 지수니까 이제 앞으로 나올 수 있죠. 그럼 나오면 로그 x의 제곱 곱하기 로그 x가 되는 거고, 얘는 100이랑 x제곱 곱하는 거니까 더하기로 분리되겠죠. x세제곱. 자, 정리하면 2가 앞으로 나오니까 2 로그 x 곱하기 로그 x가 되고, 100은 10의 제곱이니까 2가 되고, 3 앞으로 나오겠죠. 3 로그 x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뭐 할 거냐면 로그 x를 t라는 문자로 치환을 할 겁니다. 그러면 얘는 2t의 제곱은 2 더하기 3t가 되겠죠. 뭐 x에 대한 별다른 범위 없으니까 우리 로그 계산은 그냥 하면 됩니다. 실수 전체라 보면 되겠죠. 그래서 2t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2가 0이 되고, 인수분해하면 2, 1, 2, 1 마이너스 플러스겠죠. 그러면 2t 더하기 1, t 마이너스 2가 0이 돼서 t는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2가 되겠죠. 자, 로그 그때 두 근 알파 베타를 구하라니까 구해봅시다. 우리 하나는 로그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거죠. 그럼 x는 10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된다는 거고, 얘를 알파라 그럴게요. 또 다른 하나는 로그 x가 2가 되니까 x는 10의 제곱이가 될 수 있죠. 얘가 베타. 구하라는 건 로그 알파 베타 구하랍니다. 그럼 로그 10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곱하기 10의 제곱이죠. 그래서 로그 10의 2분의 3제곱이니까 결론 얼마? 2분의 3이다. 됐죠? 그래서 정답은 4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496번. 다음을 만족시키는 x, y에 대해서 다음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우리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로그 숫자야. 그럼 뭐 하자? 지수로 바꾸자는 거죠. 그럼 x 더하기 y는 밑 2, 뒤에 있는 숫자 2니까 얘가 4구나. 로그에서 더하기는 뭐 하자? 곱하기다. 그쵸? 그리고 로그는 숫자 역시 바꾸자는 거죠. xy는 2의 1제곱이니까 2. 자, 그래서 x-y제곱, 우리 식의 변형이 있었죠. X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xy 이거랑 같다. 그래서 얘가 4니까 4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4 곱하기 xy가 2가 됐죠. 그래서 16 마이너스 8이니까 결론은 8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 역시 좀 정리해야 되겠네요. 뭐 얘는 건들 거 없을 것 같고 여기죠. 루트 x는 x의 2분의 1 제곱이죠. 그럼 2분의 1 앞으로 나와서 6이랑 곱하면 3이 되겠죠. 로그 3의 x 더하기 2가 0이다. 그래서 우리 로그 3의 x를 t라는 문자로 치환하자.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가 0이 되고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2가 0이 돼서 t는 1 또는 2가 되겠죠. 자, t가 뭐였냐면 로그 3의 x였습니다. 그럼 얘가 1이 되거나 얘가 뭐가 돼요? 2가 되겠죠. 그럼 x는 3의 1제곱이니까 3이 되고 얘는 뭡니까? 3의 제곱이니까 9가 되겠죠. 뭐 얘를 편의상 알파, 얘를 베타라 하면 되겠죠. 문제는 알파, 베타 둘이 곱하라 합니다. 그러면 3 곱하기 9니까 결론은 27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498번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합시다. 자, 여기가 분수 형태니까 뭔가 바꿔줘야 되겠죠. 분수 형태는 뭐 하자? 빼기로 바꾸자. 27은 그냥 27 이렇게 놓을까요? 아니, 27을 3의 세제곱으로 할게요. 3의 세제곱이니까 앞에 3이 나올 수 있겠네. 는 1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 그럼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 로그 x를 t라고 두면은 얘는 t, t-3 로그 x가 1이 되겠죠. 자, 정리에 전개를 해주면 t제곱 마이너스 3 로그, 로그 x가 아니죠. 여기 3이죠. 3 로그 3t 빼기 1은 0이다. 그쵸? 자, 인수분해가 보니까 안 되죠. 안 되니까 우리가 t 값을 직접적으로 구할 수는 없다는 거죠. 자, 그럼 정리 좀 합시다. 이 식에서의 두 근 x의 값이 뭐가 돼? 알파, 베타가 돼요. 근데 우리 t 치환했죠. 뭐를? 로그 x를 t로 치환했으니까 이 식에서의 근은 뭐가 돼요? 로그 알파, 로그 베타가 두 근이 된다. 이해돼요? 자, 그러면 우리 뭐 할 수 있습니까? 두 근의 합, 곱 할 수 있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3 로그 3이 되겠죠. 합하란 말은 둘이 곱하라. 그럼 얘는 3 다시 올릴게요. 3의 세제곱이니까 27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알파 베타 여기 있네요. 아, 알파 베타는 결과적으로 얼마? 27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쵸? 자, 우리 t값을 직접적으로 찾을 수가 없어요. 없으니까 뭐 할 거야? 치환한 형태로 근을 바꿔줄 거고, 그쵸? 로그 알파, 로그 베타로 바꿔줄 거고, 두 근의 곱을 구하란 말은 로그에서는 두 근의 합을 이용합니다. 두 근의 합을 이용하면 이 안에서 곱이 되기 때문에 곱의 형태가 나오게 되죠. 됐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걸 만족하는 해가 이거랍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할게요. 뒤에가 1이 분리됐으니까 얘를 같이 묶어줄게요. 로그 x 1은 로그 10이죠. 상용 로그니까. 그러면 얘네 합치면 로그 10x가 되겠죠? 자, 밑이 1보다 크죠? 상용 로그니까 10이니까. 그럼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간다는 거죠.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ax 마이너스 4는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10x. 그쵸? 1로 다 넘길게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10 마이너스 a의 x 더하기 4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걸 인수분해 했는 식이 이거니까 거꾸로 가면 하나는 x-2분의 1이고 하나는 x-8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되죠? 자, 그럼 전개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고 계산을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17x 더하기 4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가운데 있는 마이너스 2분의 17 마이너스 2분의 17이 누가 됩니까? 여기 있는 10 마이너스 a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식 거꾸로 가는 거예요. A를 넘길게요. A는 넘어오면 2분의 17이 되겠죠? 둘이 더하면 2분의 37. 그래서 A 값은 2분의 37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여기가 로그니까 여기도 다 로그로 집어넣을 거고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갈 거고 그래서 식을 정리해서 이 2차 부등식의 해가 이거라 그랬으니까 오히려 거꾸로 가는 거죠. 식을 세워서 반대로 식을 전개가면서 풀어가는 거. 이런 방식으로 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볼게요. 여기도 로그 3의 x가 공통이잖아. 그러면 우리 로그 3의 x를 t라는 문자로 치환할 거죠. 그리고 근을 해가 이거니까 거꾸로 갑니다. 우리 로그 3의 x니까 양쪽에 다 로그 3을 취할 겁니다. 로그 3의 9분의 1이 되고 얘도 로그 3의 x가 되고 얘도 로그 3의 27이 되겠죠. 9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2제곱, 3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얘는 t죠. 얘는 뭐야? 27은 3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3. 아, 얘가 t의 범위. 이해돼요? 그래서 우리 뭐 할 겁니까? T의 제곱 더하기 at 플러스 b가 0보다 작은데 t의 해가 이거래요. 그럼 좀 전에 했던 문제랑 똑같죠. 어떻게? 거꾸로 가자는 거죠. T 더하기 2, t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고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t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거나 같아. 그래서 계수 비교하니까 아, a가 마이너스 1, b가 마이너스 6이구나. 둘이 곱하랍니다. 결론은 얼마다? 6이다. 이렇게 가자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도 보겠습니다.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합니다. 자, 2차가 항상 0보다 커야 돼. 2차가 항상 0보다 크단 말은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죠. 그 말은 판별식이 0보다는 작아야 된다. 매우 매우 중요한 개념이죠. 앞에 2가 있으니까 짝수 쓸게요. 4분의 t가 되고, 그러면 1 더하기 로그 2의 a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a가 1이고 c는 요거 전부 다죠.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와야겠네. 1 마이너스 로그 2의 a의 제곱이 되고 얘가 0보다 작아야 돼요. 됐죠? 자, 정리합니다. 1 더하기 2 로그 2의 a 더하기 로그 2의 a의 제곱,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2의 a의 제곱이 0보다 작아. 정리하면 2의 로그 2의 a의 제곱이고 2 로그 2의 a가 되고 1 마이너스 1 없어지죠. 얘가 0보다 작아야 돼요. 됐어요? 자, 그러면 뭐가 공통이야? 2 로그, 아니, 치환할까요, 그냥? 치환할게요. 로그 2의 a를 t라고 치환할 건데, 우리 또 빼먹었네. 항상 진수 범위부터 봐야 되겠죠. A가 있으니까 a는 기본적으로 0보다는 커야 돼요. 이거 항상 먼저 하고 해야 돼요. 선생님들 매번 좀 까먹는데 해놓고 하면 제일 좋습니다. 자, 치환을 하면 2t제곱 플러스 2t가 0보다 작죠. 그럼 2t로 묶으면 t 플러스 1이 0보다 작아서 마이너스 1에서부터 t가 0 사이 범위라는 거겠죠. 자, 정리하면 그럼 마이너스 1이고 t가 로그 2의 a가 되고 얘가 0이죠. 자, 얘가 로그 2니까 양쪽도 로그 2로 만들어주면 얘는 뭐예요? 로그 2의 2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쓰면 되고 얘는 로그 2의 2의 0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됩니까? 2고 여기가 얼마? 2분의 1이 되겠죠. 로그 2의 a가 되고 얘는 로그 2의 2의 0제곱 1이 된다. 그쵸? 그쵸? 그래서 자, 정리해 봅시다. 마지막 마무리를 하면은 a의 범위는 어디? 2분의 1에서부터 a가 1 사이, 얘가 a의 범위. 우리가 아는 범위는 두 가지 있으니까 공통되는 거 찾을 건데 2분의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0보다는 커야 되겠죠. 이렇게 돼야 되니까 아, 공통되는 거는 2번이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502번. 물이 섞여있는 중금속은 여과기를 한번 통과할 때마다 그 양이 20% 감소한다. 우리 이런 문제 뭐야? A의 1 플러스 R의 N제곱 이거 쓴다 그랬죠.
자, 해봅시다. A에 20%씩 감소해. 감소니까 뭐 하자? 마이너스 20%는 100분의 20이라면 되겠죠. 그리고 몇 번 했더니 처음 양 A의 2% 이하. 2%면은 여기다 곱하기 100분의 2죠. 이거보다는 이하니까 작거나 같아야 된다. 됐죠? 자, 정리합시다. 날아가고 얘는 계산하면 100분의 80의 n제곱이고 얘는 100분의 2가 되겠죠. 여기 0, 요것만 날릴게요. 자, 더 이상 계산 안 되니까 양쪽에 뭐 하자? 상용 로그를 취하자. 그러면 n 앞으로 오고요. 얘는 분리시키면 로그 8 빼기 로그 10이 되고요. 얘도 분리시키면 로그 2 빼기 로그 100이 되겠죠. 자, 로그 8은 얼마죠? 2의 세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로그 2가 0.3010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3을 곱하면 03090. 얘가 0.9030 빼기 1이 되겠고, 얘는 0.3010 빼기 10은, 100은 10의 제곱이니까 2가 되겠죠. 자, 요 안에를 계산합시다. 요 안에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0.0970n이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1.96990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0.0970으로 나눌 겁니다. 그러면 부등호만 바뀌겠죠. 음수로 나눴으니까 마이너스 0.0970분의 마이너스 1.6990 이렇게 되겠죠. 뭐 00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처리해줍니다. 마이너스 처리하고 전체 1000을 곱할게요. 그럼 97분의 1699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699를 97로 나눕니다. 1, 97이니까 2, 7, 9가 되죠. 8, 9, 72까지 안 되니까 7, 7, 7에 49, 7, 9, 63이니까 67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얼마? n은 얼마? 17점 얼마 얼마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래서 적어도 몇 번? 18번은 통과시켜야 한다. 이렇게 하자는 거죠. 계산. 됐죠?